안녕하세요. semoflix 세모면 가족 여러분, 주광래입니다. 이번에 먹을 라면은 청정원 볶음 쌀국수 팟타이입니다. 일단 뜨거운 물을 붓고 면만 넣고 뜨거운 물을 붓고 물을 따라냈어요. 3분 정도 익힌 다음에, 그리고 이제 여기 먼저 요 유성 별첨? 이 스프를 넣고 비비라고 돼 있어요. 이거를 먼저 넣고 비비래요. 기름 스프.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일단 시키는 대로 하니까, 우리는 하라는 대로 하니까 말을 잘 들어야죠. 유성 스프를 넣습니다. 물을 넣었고요. 요걸 이제 비벼줄게요. 이렇게 보이시나 모르겠네. 기름 코팅을 먼저 해주는 느낌? 좋아, 좋아, 좋아. 팟타이. 그리고 이제 요 액상소스랑 땅콩가루를 넣어서 먹을 겁니다. 액상소스를 넣어볼까요? 볶음국수는 좋아요, 항상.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 안에 고추씨 같은 것도 있네요. 그리고 땅콩가루. 정말 땅콩가루가 많이는 아닌데 그래도 꽤 들어있네요. 이렇게 한번 비벼줘서 까만 소스가 신기한 맛이 나네요. 자, 청정원 볶음 쌀국수 팟타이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반찬으로 준비한 건 채단지예요. 그래서 어머님이 오늘 어디서 얻어온 건데 달랑무? 이렇게 좀 작은데 되게 맛있는 무로 담근 거라 이 채단지가 엄청 맛있더라고요. 채단지 짱! 일단 팟타이를 먹어보겠습니다.
많이 달지도 않고 땅콩의 고소함과 이 소스 맛이 뭐지? 되게 괜찮다. 신기하다. 아, 근데 면이 이게 좀 잘 안 끊어지네. 휘저었어야 되나? 이번엔 채단지랑 같이 싸서. 맛있네요. 땅콩 굉장히 부담 없이 먹기 좋은 국수고요. 소스가 느끼하지 않아요, 생각보다. 깔끔하고. 근데 이제 매운 포인트가 없으니까 좀 밍밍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맛은 좋네요. 다 먹었습니다. 약간 먹을만한 비빔면인데 팟타이가 어떤 건지 잘 모르는데요. 저도 여러분들도 많이 모를 것 같은데 이것이 팟타이다라는 맛을 임팩트를 좀 덜 주는 것 같아요. 많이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지만 조금은 그래도 자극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청정원 볶음 쌀국수 팟타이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면 맛있게 먹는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